9월 16일 야곱의 우물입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 생명수 강물을 넘치게 하실 이는 야곱의 우물 되신 예수 한 분입니다. 기도합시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하나님의 영광의 등불이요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아멘. 주님, 이 시간 야곱의 우물 대신 예수 앞에 나왔습니다. 거룩하게 살고 싶어요. 후회 없이 살고 싶어요. 어둠에 지고 싶지 않아요. 항상 빛 가운데 살고 싶어요. 십자가 보혈 능력 의지하고 나와 싸우니 불쌍히 여기사 진리의 말씀으로 길어 먹이사 나로 이 어두운 세상 빛되고 소금될 수 있게 새롭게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같이 묵상해야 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27장 2절로 13절입니다. 미래를 노래하게 하소서라는 주제로 함께 묵상하길 원합니다. 2절로 6절을 먼저 우리가 상고하며 봉독하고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 지기가 되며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며 나와 화친할 것이니라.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을 채우리로다. 지금 이 현실을 노래하는 게 아닙니다. 미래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 미래는 그날이 지나야 돼요. 하나님의 진노를 겪고 난 다음 순결한 믿음의 성도, 예수님의 신부들이 아름다운 포도원을 거머쥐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아름다운 포도원을 지금 노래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참 복된 것입니다. 앞으로 될 일, 잘 될 일을 보면서 오늘 찬양하는 하루 되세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포도원의 포도원지기가 되셔서 아주 기가 막힌 표현을 하고 있어요. 때때로 물을 주신대요. 시적절하게. 타이밍 히트죠. 하나님은 적시타를 날려주시는 분이에요. 꼭 필요할 때, 꼭 필요한 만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때때로 물을 주시고. 저는 이 말씀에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코로나19도 우리에게 성장의 밑거름을 주시기 위한 축복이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어요, 여러분. 뿐만입니까? 밤낮으로 간수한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간수한다는 단어의 의미를 여러분 아십니까? 간수하다. 네. 이 간수하다는 것은요, 이게 관리하다 또는 양육하다, 보살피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밤과 낮으로 우리를 양육해요. 좋을 때만 아니라 나쁠 때도, 형통할 때만 아니라 실패할 때도, 잘 될 때만 아니라도 우리가 잘 안 될 때도 하나님은 안 되는데도 살피고 계시고, 망할 때도 살피고 계시고, 코로나19에서도 살피고 계세요.
왜요? 살핌의 목적은 뭡니까? 아무도 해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면서 우리 주님이 선포합니다. 나는 너에게 노하지 않는다. 네가 그렇게 살았어도 나는 너에게 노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이 포도원을 아프게 하는 찔레와 가시나무에 대해서 우리 주님은 모아서 밟아서 불살라버린, 예. 그리고 그래 불살라버린 그곳에 야곱의 뿌리가 박히고 우미 돋아 꽃이 필 것이며 결실이 지면을 채우리라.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야, 이거 정말 우리가 이런 불신앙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지 못함으로 인해 잃어버린 것이 있습니다. 예, 그것을 하나님 되찾아 주시고 그것에 결실이 가득 덮일 수 있도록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대되십니까? 그날에 우리에게 주실 포도원이 기대되십니까? 오늘 찬양하세요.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 되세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찾을 수 있는 영적인 원리가 뭐예요? 첫 번째, 그날이 올 때까지 참고 기다리고 기도하라. 그날이 올 때까지, 포도원이 올 때까지, 아름다운 포도원 거머쥘 때까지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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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도해서 거머쥐는 그날 꼭 올 수 있기를 소망합시다. 성도의 대적은 하나님의 대적이다. 대적은 반드시 흔적도 없이 사라진다. 적용은 전염병의 위협에 갇혀 미래를 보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회개합시다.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포도원을 얻기 위해서 오늘 우리의 마음을 준비해야 합니다. 7절로 11절입니다. 주께서 그 백성을 치셨던들 그 백성을 친 자들을 치심과 같았겠으며 백성이 죽임을 당하였었던들 백성을 죽인 자가 죽임을 당함과 같았겠느냐.
주께서 백성을 적당하게 견책하사 쫓아내실 때에는 동풍 부는 날에 폭풍으로 그들을 옮기셨느니라. 야곱의 불의가 속함을 얻으며 그의 죄 없이 함을 받은 결과는 이로 말미암나니 곧 그가 제단의 모든 돌을 부셔진 횃돌 같게 하며 아세라와 태양상이 다시 서지 못하게 함에 있는 것이라. 대저 견고한 성읍은 적막하고 거처가 황무하며 버림받아 광야와 같은 즉 송아지가 거기에서 먹고 거기에 누우며 그 가지나무를 많이 없이 하리이다. 가지가 마르면 꺾이나니 여인들이 와서 그것을 불사를 것이라. 백성이 지각이 없으므로 그들을 지으신 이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며 그들을 조성하신 이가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리라. 묵상 내용입니다. 그날이 왜 오는지, 그날에 또 일어날 구체적인 하나님의 역사는 무엇인지 기록해 놨습니다. 이 그날에 다른 사람에게 아프게 한 만큼, 다른 사람을 공격한 만큼 그 이상이라는 거예요. 그 이상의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거예요. 그 백성이 타락했을 때 적당히 견책하시고 쫓아내시는데 삽시간에 동풍이 밀려오는 것 같이 그들을 옮기십니다. 왜 하나님은 심판하실까? 야곱의 불의, 죄 없이 함, 메어든 제단의 돌을 부숴 흰돌 같게, 횃돌 같게 함, 우상을 다 제거하십니다. 견고한 성, 인간이 가지고 있는 교만, 적막, 황무, 사람이 살 수 없는 목장이 되어버립니다. 나무는 말라 꺾어 불쏘시개가 됩니다.
참 무섭죠? 그날에 하나님은 인간의 교만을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무지, 어리석음, 우상숭배 똑같은 거죠. 이것을 제거하시려고 그날이 옵니다. 그것을 제거하고 죄 없이 되는 날, 하나님은 아름다운 포도원을 주실 것입니다. 12, 13절입니다. 너희 이스라엘 자손들아, 그날에 여호와께서 창이라는 하수에서부터 애굽 시내까지 과실을 떠는 것 같이 너희를 하나하나 모으시리라. 그날에 큰 나팔을 불리니 앗수르 땅에서 멸망하는 자들과 애굽 땅으로 쫓겨난 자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앗수르를 심판하시고 바벨론을 심판하시고 애굽을 심판하시는 이유는 그들에게 정해준 범위를 뛰어넘었어요. 그게 교만이죠. 자기에게 주어진 경계선을 뛰어넘어 자기들이 자기에게 주신 힘으로 이웃을 아프게 하고 압제하는 그것. 그런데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는 어떻습니까? 심판은 회복의 역사입니다. 코로나19의 엄정한 시대는 한국교회와 세계교회를 회복시키는 출발점이에요. 하나님께서 다 모아들이신대요. 애굽으로, 바벨론으로, 앗수르로 다 끌려간 포로들, 또 자의적으로 도망간 사람들을 하나하나 추수하듯이 다 모으신대요. 예루살렘으로 다 모으신대요. 하나님의 몸된 교회로 다 모이게 한대요. 저는 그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왜? 하나님을 경배하라. 저는 요즘에 추석 명절이 없다고 합니다. 추석 특수도 없고 추석 명절도 없고 축제 분위기가 완전히 다 가라앉았어요. 왜요? 골방 기도하라. 골방 기도. 골방 예배 회복하라. 여기서 찾는 영적인 원리는 하나님의 진노는 이스라엘 회복과 연결되어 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진노가 이스라엘의 회복인데 이스라엘의 회복은 예배 회복에 있다. 지금 아픈 것, 고통스러운 것에 인하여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세요. 현실에 연연하지 말라. 이것이 오늘 강한 메시지죠. 적용입니다. 내 삶 뼛속까지 스며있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오늘 골방기도 시간에 처절하게 끄집어내 회개하자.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 우상 숭배의 죄를 온 교회가 회개케 하소서. 진노는 회복의 시작임을 알게 하소서. 회복은 예배가 회복은 예배의 회복에 있다. 지금 아프고 고통스러운 진노는 우상숭배의 죄를 찍어내려는 하나님의 회차리로 알게 하소서. 우리 석천제일교인들은 골방 기도와 골방 예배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그걸 위해 기도합시다. 우리 다음 세대들이 골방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먼저 본을 보이고 가르쳐야 합니다. 예배와 공교육이 완전히 회복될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진노는 회복의 시작이고 회복은 예배 회복에서 시작됩니다. 주여, 깨닫게 하소서. 진노가 엄중할수록 회복이 급하고 강하게 임한다는 것을 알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사람들이 먼저 무릎을 꺾고 목을 꺾고 기도하며 예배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골방 예배, 개인 예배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나도 회복하고 부부도 회복하고 우리 자녀들도 골방 기도와 골방 예배가 회복되는 축복의 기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배 없는, 개인 예배가 없는 공예배가 어디 있겠고, 개인 기도가 없는 공동체의 기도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주께서 이렇게 비대면하게 하는 것은 개인 골방 기도를 회복시키고 예배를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진노임을 깨닫고 우리 모두 내려앉겨 문을 닫고 문을 걸어 잠고 기도하며 예배케 하옵소서. 지금 아프고 고통스러운 진노는 내 안에 우상숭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찍어내기 위한 하나님의 채찍으로 깨닫고 회개케 하옵소서. 자녀를 더 사랑하고 자기를 더 사랑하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자랑, 안목의 자랑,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속에 살아가는 저 깊게 물들어 있는 죄악의 뿌리들을 끊어내는 귀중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공예배와 공교육이 완전히 회복되는 그날이 올 때까지 골방기도와 골방예배가 회복되는 역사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부터 온 교회가 기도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들의 수를 더하게 하셔서 이 민족의 저주를 끊어내고 땅을 고치시는 하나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오늘 찬양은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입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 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오실 때까지 기도와 예배를 멈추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샬롬!